엄마들은 학군 때문에 이사를 한다. 좋은 학교에 가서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 내 아이가 잘 될 거라는 생각에서 젊은 사람들일수록 경제 중심, 교육 중심으로 이사를 가고 나이 드신 분들은 조용하고 자연이 있는 시골이나 외곽으로 이사를 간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중심으로 이사하고 있는가? 자기 중심이 있어야 한다. 중심이 없으면 이슈가 나타날 때마다 쏠리고 흔들린다. 번번이 생각이 바뀐다. 이 사람이 뭐라고 하면 아 그런 건가, 저 사람이 뭐라고 하면 아 저런 건가 한다. 나도 힘들고 주변 사람 또한 힘들게 한다. 반면 중심이 있는 사람은 매력적이다. 세상 사람들이 그에게 매력을 느낀다. 사람이 살다 보면 우울한 날이 찾아온다. 돈이 있으면 날마다 좋을까? 있는 돈 지키는 것도 스트레스이다. 돈 없으면 불편하니까 당연히 힘들다. 돈은 있어도 힘들고 없어도 힘들다. 도시 살아도 힘들고 시골 살아도 힘들다. 강남 살아도 힘들고 강북 살아도 힘들다. 부처도 생은 고통이라고 했다. 안 힘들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다 사기꾼이다. 그런데 이 힘든 세상 중간중간에 오아시스가 있다. 세상은 자신의 오아시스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있을 뿐이라고 생각한다. 오아시스가 있는 사람은 힘든 사막과 같은 인생의 길목에서 가끔 쉬며 물도 한 잔 마시고 기운도 보충해서 다시 길을 떠난다. 오아시스는 자기의 중심이다. 우리는 오아시스로 귀결되고 오아시스 덕에 산다. 오아시스에 가려면 용기가 필요하다. 이것 재고 저것 재서는 새로운 땅에 들어갈 수가 없다. 완벽한 준비를 마친다고 들어갈 수 있을까? 남자가 결혼을 준비한다고 해보자. 집도 준비하고 차도 준비하고 신혼여행지도 생각해두고 그런 거 다 준비하면 결혼할 수 있을까? 가장 중요한 짝꿍은 어디 있나? 그렇게 준비만 하다 보면 정작 결혼하고 싶은 사람은 이미 다른 사람과 결혼했을지도 모른다. 최소한의 준비만 되면 출발하자. 당신은 삶의 중심 동네에서 살고 있는가? 중심으로 이동하려면 지금 이 자리를 떠나야 한다. 마음의 이사가 필요하다. 비록 조그만 집이라도 마음의 중심 동네로 이사가 그곳에서 살자. 무언가가 되고 싶다면 그곳으로 가야 한다. 누군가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
강남에 빌딩을 올리고 싶으면 돈 없을 때부터 웬만하면 강남에 월세라도 사세요. 그래야 거기에 전세도 얻고 매물 정보도 얻습니다. 그리고 강남 사는 사람을 자꾸 만나봐야 그쪽 건물도 살 수 있습니다. 강남이 좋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니다. 세속적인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다. 무언가가 되고 싶다면 그쪽 지역으로 이사를 하고 그곳에서 살아야 한다는 뜻이다. 떠나야 한다. 계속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 여기가 어딘지는 스스로 알고 있을 것이다. 왜 내가 자꾸 내 삶의 외곽에서 맴돌고 있는지, 그리고 내 삶의 중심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 생각해보자. 당장 집을 짓지는 못할 것이다. 내가 강사를 하고 싶다고 해서 당장 강의를 할 순 없다. 실력도 없고 불러주는 사람도 없으니까. 그러나 그 동네로 이사가서 월세라도 살자. 그러면 언젠가는 기회가 생겨 전세로 살게 되고 또 언젠가는 자신의 집을 짓게 될 것이다. 당신의 삶을 멋지게 올려 세울 수 있을 것이다. 그러려면 용기를 내야 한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다. 용기가 있다면 원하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처음부터 크게 시작할 생각 말고 월세로 작게 시작하는 것이다. 처음부터 크게 시작하려 하면 영원히 그곳에 가지 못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것만이 남는다. 난 모두가 남는 장사를 했으면 좋겠다. 이래도 저래도 남는 장사를 하는 게 좋지 않은가. 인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이다. 일 년 살았으면 뭐가 남아도 남는 게 있어야 한다. 삶은 핑계로 가득하다. 우리는 그래서 못했어라고 말하곤 한다. 그래서 못한 것은 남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것만이 남는다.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일들을 적어보자. 내 결론은 이렇다. 근심하고 고민해서 남은 것은 더 나빠진 상황밖에 없고 정기적으로 받은 레슨만이 삶에 남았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 레슨은 다 좋아서 한 것이 아니었다. 어쩔 수 없이 해야 했고 학생이어서 해야 했고 어렸으니까 해야 했다. 성인이 되면 변화하기 어려운 까닭은 성인이 되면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하는 상황에 자신을 몰아넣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신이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성장하지 않는 어른이 되기 싫어 나는 직원들과 함께 표를 하나 작성했다. 이름하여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일들의 표. 하루에 책을 삼십 분 이상 보기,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운동을 주 오 회 하기 등등.
직원들에게 같이 하자고 해놓고 안 할 수 없으니 칠십 퍼센트 이상은 실행하고 있다. 이런 리스트를 작성해보자. 어쩔 수 없이라도 하기 위해서 말이다. 우리 삶이 마감될 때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무언가 남았으면 좋겠다. 내 경험상 확실한 건 걱정은 뭔가를 남게 하지 않는다. 무언가를 남게 하려면 몸을 움직여야 한다. 그리고 자신이 이미 어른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렇게 자신의 코에 콧뚜레를 끼는 것도 방법이다. 그러지 않으면 성장은 하지 않고 머리만 커진 이상한 어른이 되고 만다. 평가만 내리고 생각과 삶은 애 같은, 흔히 꼰대라고 한다. 자신이 어른인지 꼰대인지 돌아보자. 내가 잘 변하지 않는다면 성장하지 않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다. 난 참 안 변해, 난 참 한결같아. 이 말은 자랑이 아니다. 이젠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그 생각이 성장을 방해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어쩔 수 없더라도 불편하더라도 성장하기 위해 콧뚜레를 끼우자. 그렇게 성장하는 어른이 되자. 그게 우리 삶에서 가장 남는 장사이다. 당신의 깊은 산속 옹달샘. 깨끗한 물에 검은색 잉크를 떨어뜨렸다. 금세 검은 물이 된다. 어떻게 하면 다시 깨끗한 물로 바꿀 수 있을까? 물을 버린다고 해결되지 않는다. 스포지 같은 것으로 흡수시키는 건 한계가 있다. 답은 간단하다. 깨끗한 물을 계속 부어서 물을 희석시키면 된다. 사람은 겸허한 마음으로 죽을 때까지 깨끗한 물을 자신에게 부어야 한다. 종교가 됐든 책이 됐든 강연이 됐든 자신만의 깨끗한 물을 찾아서 부어주자. 당신만의 깊은 산속 옹달샘을 찾자. 그 깨끗한 옹달샘의 샘물을 내게 부어주는 것이다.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의 저자 미치 앨봄은 대학 시절의 은사 모라 선생님을 화요일마다 찾아가 인생을 배운다. 우리도 정기적으로 깊은 산속 옹달샘을 찾아가야 한다. 목마를 때만 가서는 안 된다. 정기적으로 가야 한다. 그러면 넉넉해질 것이다. 고스톱을 잘 치려면, 삶이 고스톱이라면 일단 패를 잘 받아야 한다. 그리고 기술도 잘 써야 한다.
홍단 청단을 먼저 먹을지 피를 먼저 먹을지 머리를 잘 굴려야 한다. 그런데 아무리 머리를 굴리고 열심히 쳐도 고스톱의 승패를 결정하는 것은 뒤패이다. 뒤패가 잘 맞아야 승자가 될 수 있다. 인생 고스톱도 마찬가지이다. 내가 아무리 잘 치면 뭐하나. 뒤패가 안 맞으면 서너 장이 쌓이고 엠원 놈이 그걸 다 가져간다. 나는 뒤패를 종교적 언어로 은혜라고 말한다. 삶은 단순히 나 혼자 잘나서 잘 살 수 있는 게 아니다. 첫 패와 기술, 그리고 뒤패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그래서 인간은 아무리 자기가 똑똑하고 잘나도 겸허해야 한다. 나 혼자 잘해서 잘 되는 일은 없다. 뒤패를 잊지 말자. 그럴수록 감사의 마음도 내 주변을 챙기는 마음도 마르지 않을 것이다. 두려움은 삶의 과속 방지턱. 사회생활이 너무 두렵다는 사람이 많다. 세상과 사람에 대한 불신도 있지만 자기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기도 하다. 하지만 이 두려움을 나쁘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당신의 두려움은 당신 삶의 속도에 과속 방지턱이 되어줄 것이다. 두려움으로 인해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 두려움을 보고 속도를 줄여야 할 때가 있다. 사람이 무언가를 두려워할 줄 알 때 오히려 자기 자신을 지켜낼 수 있다. 또한 두려움은 때때로 그림으로만 그려진 과속방지턱일 때가 있다. 그러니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 과속방지턱이 높게 솟아있는 경우도 있지만 색깔만 과속방지턱처럼 칠해놓은 곳도 있다. 두려움은 총알 없는 총과 비슷하다. 실존이 아닌 내 생각일 뿐인데 그 두려움에 매몰되어 평생을 두려움 안에서 살지는 말자. 긴 세월을 산 건 아니지만 세상에는 실제로 아프고 두렵고 힘든 일이 많다는 것쯤은 나 역시 경험으로 알고 있다. 하지만 두렵다고 주저앉지는 말자. 두렵다고 죽지는 않는다. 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은 두려움과 마주하는 것이다. 두려움의 실상을 똑바로 바라보는 것이다. 눈 딱 뜨고 마주보면 실상은 별것 아닌 것이 더 많다. 두려움이 주는 경고와 주의는 받아들이되 그 기운에 밀리지는 말자. 사회는 경험하면서 배우는 것인데 기죽고 두려움에 짓눌리면 지금껏 어렵게 배워온 지식들도 아무 소용이 없어진다.
앞에서 소개한 내용은 당신은 아무 일 없던 사람보다 강합니다에서 가져왔다. 모든 일 안에는 언제나 위험보다 두려움이 더 많다. 세네카. 그 누구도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다. 불행한 가능성에 집중할수록 그것은 두려움으로 바뀐다. 저자가 말한 것처럼 두려움이 주는 경고와 주의는 받아들이되 그 기운에 밀리지는 말아야 한다. 두려움은 대개 내 생각이 만들어내는 허상인 경우가 많다. 마음이 만들어내는 거짓 두려움과 상상 속의 공포를 극복해야 한다. 당신이 두려움 때문에 현재 미루고 있는 일은 무엇인가? 두려움을 없애는 가장 쉽고도 확실한 방법은 두려움을 일으키는 그 일을 그냥 해버리는 것이다. 막상 그 일을 해보면 별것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 것이다. 행동하지 않는 것이 두려움의 원인이다.